대만 셋째 날 아침이 아니라 점심. 일단 오늘은 아종면선을 먼저 먹으러 갔다가 한 1시간 정도 거리에 타이베이 동물원이 있다고 해서 단수이를 갈까 하다가 날씨도 흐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동물원이나 가보자 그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생각보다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지금도 너무 추워. 이틀 삼 일 뒤에 다시 한국 가는데 한국 돌아가자마자 날씨가 개 좋아진다는 사실. 아종면선 말고 동파육 덮밥?
비랑 버거를 먹고, 응, 동파육 버거가 있 덮밥이랑
B랑 버거? 뭔 버거? 동파육 버거가 있다고? 신기하네.
아종면선 조그마한 거 그냥 둘이 나눠서 맛만 보자.
오늘도 역시나 여기 춤을 추고 계시네요. 어제도 그랬는데 탁구를 되게 많이 치십니다. 이 지하철에 이렇게 문화 활동을 할 수 있게 해놓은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트래블 월렛으로 이렇게 삼천 일단 충전을 했고, 백 달러짜리가 필요하냐? 없으면 천 원짜리도 주는 것 같은데?
천 원짜리로 받을까?
맞네? 그리고 영수증까지.
응.
간편한데 생각보다? 그리고 그 동파육 덮밥집은 오늘 영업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일요일이 휴무 날이래요. 근데 면선이 형 가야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일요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엄청나다. 대만에 살면은 무슨 느낌일까? 우리 백일도 가야 되는데 여기도 길빵하는 놈들이 담배 냄새 때문에 없던 멀미도 생기겠어.
음.
천천리 천천리 어디 있지? 어, 저기다. 이게 다 줄인가? 이, 이게, 이게 다 줄이야?
그런 거 같은데?
주말이라 예상하긴 했지만
먹을 거면 빨리 줄 서자.
근데 심원을 온 이상 이렇게 기다려야 돼, 어딜 가든.
그냥 아종면선가?
거기도 엄청날 것 같긴 한데 일단 줄 서볼래? 지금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는데 음식 냄새랑 취두부 냄새 반반 지금 섞여서 나거든? 지금 살짝 위험해.
응.
여기 옆집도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웨이팅은 너무 달라. 천천리는 현금 결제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 오시면 돼요. 돼지고기 덮밥이랑 여기 계란 후라이 추가되는 거, 생선 공스프? 이게 그거 같은데?
그러게.
어묵.
데친 야채.
이렇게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나왔어?
네.
음.
하나 더.
응. 맛있긴 하겠다.
응, 야채 맛있다.
응.
야채 맛있지?
응.
Thank you.
한국인이 싫어할 수 없는 맛이야.
고추 넣으니까 꽤 매콤하네.
그렇지.
게장에?
아, 속이 다 풀린다. 음.
맛있어? 안에 뭐가 들었네.
이렇게 뭐가 들었어. 이게 보기에는 그냥 밥이랑 고기인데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 천천리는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기다리면 무조건 와야 돼. 그리고 그렇게 삼십 분 이상 기다릴 일은 없을 것 같은데?
먹었습니다.
진짜 잘 먹었다. 어, 대기된 거 봐. 아, 아, 너무 배불러. 천천리 여러분 꼭 오십시오. 솔직히 기대 안 하고 먹어서 그런지 더 맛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후기들 보니까 자극적이어서 배가 아프고 했다 이런 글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그런 걸 안 시켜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굴전이나 그 무떡 이런 거 안 시켰잖아. 무슨 공연하는데? 지금 진짜 배 터지기 직전이야.
먹을 수 있어?
자기 거 먹고 나니까 쌀이 배 안에서 불었나 더 배부른 것 같아. 결국 아종면선을 못 먹고 바로 동물원 행입니다. 중샤오 푸싱. 동물원을 가려고 하는데 동물원이 여기 반난 노선의 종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지하철은 처음입니다. 너무 좁아요.
망했다. 내리자.
여기 어디죠? 여기 어디야? 좀 찾아볼까? 아,
아, 너무 늦게 일어났나 봐.
아 너무 늦게 잤어. 가서 안 본 게 다행이야.
그건 그래.
그래서 거기 종점이야, 종점.
어디 가냐고. 미쳐버리겠네.
타이베이 백일이나 볼래?
그럴까?
<laughs> 버스 타도 되고 뭐 걸어서도 뭐.
걷자, 그러면. 나가자.
소화나 시키자.
어.
<laughs> 뭐 하는 건데?
아, 나 동물원 가고 싶단 말이야.
물론 중간에 알아챈 게 다행이긴 한데.
아, 진짜 다행이야 이거는.
어, 넣어라. 이거 넣지 마라.
넣어야지.
넣지 마야.
천천리 장애 예민하신 분 조심하라 했는데 그분이 오신 것 같아요. 큰일 났어. 걸어서 백일 타워 보러 가기는 동물원 실패작. 여기는 재개발 같은 거 안 하는 건가? 해야 될 것 같은 건물들이 좀 있는데. 한 십 분이면 가잖아 이제.
응.
그 아까 린지양 야시장?
응.
그런데도 그렇고 작은 야시장들이 꽤 있네. 근데 롯데타워랑 똑같이 뭐 쇼핑몰 있고 그런 것 같아. 전망대 안 가면은 여기서 뭘 해야 괜찮지? 중간에 저기도 되게 예쁘고. 사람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조용해. 우리가 못 찾은 건지 뭐 영화관이나 그런 건 없네 아예. 카페도 없고. 진짜 그 뭐라 하지? 전시회? 위에서 보는 거?
전망대?
어. 전망대 말곤 뭐 없네. 오늘 뭐 안 했는데 왜 해가 지지? 이제 빨간색 중산역 카페거리 가서 구경 좀 하자. 황리엔에 왔습니다. 모수 vegetarian. 다른 모수 아니야? 뭐 좀 마시고 싶은데. 뭔가 그 연남동 느낌인데? 응.
웨이팅이
아씨.
위에, 위로 올라가야 되나 봐.
아, 여기가 카페야?
어.
분위기 엄청 좋네. 왜?
일곱 시 이십 분에 닫는다고.
칠点 아, 关门.
응, 밤에, 응.
아, 아, 거의다.
되잖아.
아, 근데 자리가 없는데? 분위기는 되게 좋은데.
어.
아니면 여기? 여기가 이 층인데 반대쪽은 진짜 가정집인 것 같네요. 짠. 여기 직원분들 근데 되게 친절하시네. 근데 커피 잘 모르는데 여기 되게 맛있다. 고양이 되게 얌전히 잘했네.
여기 사는 애야?
그니까. 너 뭐하니?
갔어. 자기가 말 걸어서 갔어.
예? 뭐하세요?
사진 찍어요. 아니, 안 달아. 어디가?
어디 가니?
아씨.
네.
왜 이렇게 훔쳐보니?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 지금 뭐 어디에 삐졌어?
저기 풀이 마음에 안 드나 봐. 야옹이 가.
우리도 가자. 갈게. 제가 나를 자꾸 찾았어.
그랬어?
응. 어, 보인다.
어, 왜 우리가 가니까 절로 왔어?
아니,
우리가 가니까 이러는 게 어딨어?
그니까.
아, 나 뭐에 삐졌는지 알았어. 저기 앉고 싶은데 우리가 <laughs> 있어가지고 못 앉았나 봐.
아, 우리, 우리를 야린 거 보네.
어.
라오허제 야시장?
땡.
천천히 가보자. 소품샵 안 봐도 돼?
응. 가자.
송산역에 왔습니다. 사람 많으려나? 여긴 신기한 게 종점인데 여기가 바로 전철이 출발을 하지 않고 바로 청소를 하고 있네요. 도착. 와, 사람 엄청난데? 여기 좀 먹어보자. 뭐 배는 좀 꺼져가지고 사실.
응.
와,
와.
이 입구부터 뭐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이게 자기 이게 다 줄이야?
그런 거 같아.
이게 유명해? 후추빵이 입구부터 바로 있네. 근데 줄이 엄청 빨리 줄어들어. 两个. 그치?
오, 엄청 뜨끈뜨끈해.
그치?
어. 안 뜨거워?
뜨거.
좀 이따 먹어야겠다.
음, 너무 뜨거워.
와, 연기 나는 거 봐. 어, 치킨 소세지.
하나 먹을래?
어때?
맛없지는 않아. 나는 생각보다 후추빵 그냥 그랬어.
그래?
음, 너무 기대를 했나? 치킨 소세지 하나에 오십 원, 네 개에 백팔십 원. 너무 배가 부를까봐 일단 저희는 하나씩만 시키려고요. 매운 거, 카레, 와사비, 후추 소금.
매운 거. 매운 거.
예? 후추 소금 할까?
매운 거.
후추 소금?
매운 거.
매운 거 하자. 이거 라웨.
그치?
음.
오.
어때?
나쁘지 않아. 뭐 과일 주스 먹을래? 수박 주스?
그래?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니?
시고아 이런 것도 팔아. 앞에 후추빵 집에서 이렇게 스봉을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수박 주스는 그냥 그래. 근데 억지로 달게도 안 하고 진짜 그냥 수박 주스 같아.
응. 응. 주스? 하나.
하나?
응.
하나만 먹을까? 하나 육십 원? 미니 소세지가 저 뒤에 있는 건가 봐.
아,
치킨 소세지는 그냥 그랬어.
나도.
응, 너무 뜨거워서 그런지 맛을 잘 못 느꼈어. 자기도?
응.
옛날 중국 편의점에서 먹었던.
소세지의 느낌이야?
응.
뜨거, 뜨거. 어때?
먹어봐. 완전 안주야.
음.
진짜 자극적이다.
아까 치킨 소세지보다 낫다.
응. 왜 배부르지 좀?
지파이다.
이게 그건가? 불닭볶음면으로 그 전한다는 거. 불닭전.
맛있겠는데?
이렇게 돌아가는 길에는 식사처럼 먹는 거보다는 좀 구경거리? 디저트거리? 같은 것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드디어 찾았다. 어디가?
있는 거 아니야?
물어보면 되지. 你好在哪儿排队? 아, 这里. 그냥 하나 했어?
어.
뭐 말? 너무 복잡해, 너무. 지금 아홉 시인데 아홉 시가 피크타임인가? 아까보다 사람이 더 많아진 것 같아. 또 집에 갑시다. 라오허제.
이 다리를 건널 수 있는 건가 보다.
음. 되게 산책길 잘 만들어놨는데?
그러게.
대만 나중에 좀 다시 와도 좋을 것 같아. 여유로울 때. 지하철 말고 local train 타면은 훨씬 더 빨리 갈 수 있다는데. 저거 아니야? 티알에이.
맞아.
여기 사 에이.
어.
어디지? 없어졌어. 기차 같은 건가? 그러니까 거리가 꽤 되는데 지금 세 개만 가면 되잖아.
어.
티켓 게이트가 따로 있네. 일단 가는 건 같은데? 지도에는 플랫폼 일로 가라고 해서 내려가야지 타이베이 역 지나서 반차오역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일이칠 하나. 응. 생긴 건 되게 지하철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有哪位旅客遗失一张 iPad，六车办公室领取，谢谢。
버블티 뭐 안 마셔도 돼?
네.
음료수 하나 살 거면은 저기서 사도 되니까.
아, 그래, 그러면. 버블 없는 걸로 마실까?
나 있어도 상관없어.
아니야, 없는 걸로 마시자.
Only black tea?
예.
아, 이거밖에 안 된다는 거지.
어, 어. 마감했나 봐.
음, 现在只只能做这个吧。
갈까, 그러면?
对，或是奶茶，
자기 먹고 싶은 거 해. 아.
这好喝吗？
嗯，然后加波霸。
어. 그래, 저거 먹자, 그러면.
일찍 마감하시네.
여기.
여기 직원분들이 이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해줬습니다.
응.
맛있다고.
응.
난 사실 이거 하고 싶었거든. 근데 강력하게 엄지를 내세우면서 이게 맛있다고.
응.
한번 먹어보자. 그냥 밀크티?
응. 그냥 밀크티인데 맛있어. 차 맛이 좀 진한 느낌?
어.